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대위 출범 후 처음으로 의원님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틀 전에 1차 비대위 회의가 있었고 그 회의에서 비대위 활동이 더욱 효율적으로 될 수 있도록 4개의 분과를 설치하기로 의결을 했습니다. 정책 쇄신, 정치 쇄신, 그리고 국민 소통, 인재 영입, 이렇게 4개의 분과를 설치하기로 하고 내일 있을 2차 회의에서 분과 구성을 마치고 본격적인 활동으로 들어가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나라당의 변화와 쇄신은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루어 나가야 될 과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쇄신의 주체도 될 수 있고 또 쇄신의 대상도 될 수 있습니다. 쇄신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단정적으로 누구는 쇄신의 주체이고 누구는 쇄신의 대상이다, 이렇게 해서는 쇄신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제 머뭇거릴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인식을 하면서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힘을 모아서 쇄신 과제들을 하나하나 실천을 해나간다면 우리는 이 위기를 또 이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앞으로 이제부터 더욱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이 원하는 길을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당의 쇄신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박근혜 비상대책위원님께 큰 박수의 격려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주영 정책.